소개할 룸은 블루몽키 호텔의 오랑우탕 룸입니다. 오랑우탕 아시죠? 어, 원숭이의 한 종류죠. 자, 오랑우탕 룸은 룸이 독특합니다. 사 인실입니다. 자, king size bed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이 층 침대가 있습니다. 벙커 베드가 있죠. 자, 바닥은 네, 원목마루 질감을 나타내는 바닥 장식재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고요. 어, 바짓 개념의 호텔이죠. 어, 아주 실용적인 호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룸이 크지 않은데 어, 침대가 이렇게 사 인용이라서 당연히 방은 좁을 수밖에 없죠. 자, king size bed입니다. 여기는 보니까 성인 두 명이다 가운데에 자녀 한 명 재워도 될 만큼 폭이 아주 넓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 층 침대가 있습니다. 철제로 돼가지고 아주 튼튼합니다. 자, 사 인실입니다. 성인 네 명. 자, 위에 이 층 침대가 있고요. 밑에 또 일 층 침대가 있죠. 어, 어린 자녀 동반 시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침대가 튼튼해서요. 어, 잠버릇이 심하지 않은 친구는 위로 가고 밑에는 어린 친구나 잠버릇이 좀 있는 친구를, 아니면은 잠버릇이 있는 친구는 여기 재우고요. 어, 왼쪽에 아빠, 엄마, 아, 또 이쪽에는 또 다른, 음, 가족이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철제 계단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침대 좌측에는 책상 같은 게 있습니다. 예, 여기서 뭐 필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앞에 티비가 있고 좌측에 스탠드하고 의자가 있습니다. 저희가 책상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미니바가 있습니다. 미니바에는 생수 네 개만 들어 있습니다. 자, 생수 네 개만 있고요. 여기 가까운 곳에 세븐일레븐도 있고 미니마트도 있어서, 예, 거기서 음료수 사가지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호텔 로비에 음료수를 팔긴 한데 좀 비쌉니다. 거의 뭐 세븐일레븐 두 배 가격이니까 좀 걸어 나가시면 세븐일레븐 있습니다. 자, 여기는 커피와 차 세트입니다. 커피와 차 세트. 커피잔 네 개, 커피포트가 있죠. 자, 이에 안전금고가 있습니다. 안전금고. 자, 여기가 옷장인 것 같은데요. 어, 옷걸이 있고요. 자, 티비, 예, 여기가 책상입니다. 자, 철제 의자가 있는데요. 예, 철제 의자. 바닥은, 어, 편하게 앉을 수 있게끔 쿠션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무슨 메모지 같은 게 있습니다. 필기도구 있고요. 디자인 감각이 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수건이 충분히 제공되고요. 자, 세면대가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독특한 구조죠. 자, 물비누 있고요. 헤어드라이기가 있습니다. 네, 거울이 앞에 있죠. 자, 여기는 샤워부스하고 변기입니다. 앞에 변기가 있고요. 자, 우측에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자, 레인 샤워기는 없고요. 저렴한 호텔이니까 이동형 샤워기만 있습니다. 대용량 샴푸하고 샤워젤을 제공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발코니를 보여드리겠는데요. 발코니에는 혼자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원형 의자죠. 예, 하나 있습니다. 자, 앞에 자, 공원이 있고요. 예, 주차장이 보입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이 마이몬 포레스트라는 레스토랑이 여기 푸켓타운에서 맛집입니다. 사람 진짜 많습니다. 낮인데도 사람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식사들 많이 합니다. 그리고 베이커리 샵도 있어서 빵 사 드시기 좋고요. 여기는 보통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니까 가격이 안 비쌉니다. 자, 그리고 앞에 로얄 푸켓시티 호텔이 있죠. 로얄 푸켓시티 호텔 일 층 일오사 카페가 있는데 식사 잘 나옵니다. 비싸지 않고요. 자, 거기서는 스테이크도 비싸지 않습니다. 거기서 저는 팟타이나 또는 팟카파오 무쌉을 추천하는데요. 양도 많고 맛있고 잘 나옵니다. 자, 요 앞에 로컬 레스토랑, 여기도 꽤 유명한 곳이죠. 그래서 주변에는 로컬 레스토랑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리합니다. 참고로 요 앞에, 여기 호텔 앞에 이백 미터 지점에 어, 푸켓 이 터미널이 있습니다. 여기 이 터미널에서는 어, 팡아, 카오락 지역이나 또는 끄라비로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끄라비로 가-, 가고 싶다 또는 팡아, 까오락으로 가고 싶다면 이 호텔에서 숙박하고 나서 요 앞에 버스 터미널 가서 버스 타고 가셔도 됩니다. 옛날에 이 제이 버스 터미널이 대표 버스 터미널인데 예, 지금은 제이 버스 터미널이고요. 일 터미널은 저쪽 삼공 지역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어, 오랑우탕 룸을 소개했습니다. 사 인실이고요. 어, 저렴하게 사 인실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사 인실입니다. 자, 이 층 철제 침대가 있죠. 그래서 아, 나는 호텔비에다 돈 쓰기 싫습니다. 좀 실용적인 호텔 없나요? 그러면 이곳, 아, 블루몽키 허브 호텔이 정답입니다. 사 인실이고요. 아, 나름 깨끗하고, 어, 이 정도 호텔비에, 아, 이 정도 시설이면 꽤 괜찮은 거죠. 일 층에는 음료수, 커피 뭐 무료고요. 어, 상당히 서비스 마인드 좋습니다. 그리고 세탁기도 있고 그래서 아주 실용적인 호텔입니다.